알티엑스 환산 팔 점 삼 챌린지 이 차 발표 정리. 일. 허수아비 dpm 순위 정리. 특이사항. 이번 발표에서는 총 서른한 직업의 자료밖에 없음. 삼십일 등 미하일 오백팔십칠 조, 삼십 등 키네시스 육백이 조, 이십구 등 윈드브레이커 육백십일 조, 이십팔 등 은월 육백이십팔 조, 이십칠 등 듀얼블레이드 육백삼십 조, 이십육 등 아크메이지 썬콜 육백삼십사 조, 이십오 등 비숍 육백삼십사 조, 이십사 등 패스파인더 육백사십삼 조, 이십삼 등 루미너스 육백사십삼 조, 이십이 등 아란 육백사십사 조, 이십일 등 히어로 육백사십육 조, 이십 등 팔라딘 육백오십일 조, 십구 등 엔젤릭 버스터 육백오십삼 조, 십팔 등 플레이미자드 육백육십 조, 십칠 등 팬텀 육백육십삼 조, 십육 등 아크메이지 불독 육백육십칠 조, 십오 등 나이트워커 육백칠십 조, 십사 등 신궁 육백칠십이 조, 십삼 등 스트라이커 육백칠십오 조, 십이 등 배틀메이지 육백칠십육 조, 십일 등 카인 육백칠십칠 조, 십 등 아크 육백팔십팔 조, 구 등 아델 육백구십팔 조, 팔 등 호영 육백구십구 조, 칠 등 블래스터 칠백일 조, 육 등 제논 칠백이십삼 조, 오 등 제로 칠백삼십오 조, 사 등 에반 칠백삼십팔 조, 삼 등 일리움 칠백사십이 조, 이 등 메르세데스 칠백오십구 조, 일 등 카데나 칠백팔십 조. 이. 익스트림 세렌 일 phase 실전딜 순위 정리. 특이사항. 이번 발표에서는 총 열아홉 직업의 자료밖에 없음. 십구 등 플레이미자드 사백육십칠 조, 허수아비들 육백육십 조, 익스세렌 실전 딜효율 배율 칠십일 퍼센트, 십팔 등 비숍 사백구십오 조, 허수아비들 육백삼십사 조, 익스세렌 실전 딜효율 배율 칠십팔 퍼센트. 특이사항. 고점 기준 허수아비들 측정자와 익스세렌 실전딜 측정자가 다름. 익스세렌 실전딜 측정자는 허수아비들 관련 자료를 보내지 않았음. 십칠 등 아크 오백일 조, 허수아비들 육백팔십팔 조, 익스세렌 실전 딜효율 배율 칠십삼 퍼센트. 십육 등 배틀메이지 오백일 조, 허수아비들 육백칠십육 조, 익스세렌 실전 딜효율 배율 칠십사 퍼센트. 십오 등 패스파인더 오백칠 조, 허수아비들 육백사십삼 조, 익스세렌 실전 딜효율 배율 칠십구 퍼센트.
십사 등 은월 오백팔 조. 허수아비들 육백이십팔 조. 익스셀엔 실전 딜효율 배율 팔십일 퍼센트. 특이사항. 고점 기준 허수아비들 측정자와 익스셀엔 실전딜 측정자가 다름. 허수아비들 측정자가 익스셀엔 실전딜 관련 자료를 보내지 않았음. 익스셀엔 실전딜 측정자의 허수아비들 기록은 오백구십팔 조로 이를 기준으로 익스셀엔 실전 딜효율 배율을 계산해보면 팔십오 퍼센트가 나옴. 십삼 등 히어로 오백십 조. 허수아비들 육백사십육 조. 익스셀엔 실전 딜효율 배율 칠십구 퍼센트. 특이사항. 고점 기준 허수아비들 측정자와 익스셀엔 실전딜 측정자가 다름. 허수아비들 측정자가 익스셀엔 실전딜 관련 자료를 보내지 않았음. 익스셀엔 실전딜 측정자의 허수아비들 기록은 육백삼십팔 조로 이를 기준으로 익스셀엔 실전 딜효율 배율을 계산해보면 팔십 퍼센트가 나옴. 십이 등 나이트워커 오백십이 조. 익스셀엔 실전 딜효율 배율 칠십육 퍼센트. 허수아비들 육백칠십 조. 특이사항. 고점 기준 허수아비들 측정자와 익스셀엔 실전딜 측정자가 다름. 허수아비들 측정자가 익스셀엔 실전딜 관련 자료를 보내지 않았음. 익스셀엔 실전딜 측정자의 허수아비들 기록은 육백오십일 조로 이를 기준으로 익스셀엔 실전 딜효율 배율을 계산해보면 칠십구 퍼센트가 나옴. 십일 등 호영 오백십팔 조. 허수아비들 육백구십구 조. 익스셀엔 실전 딜효율 배율 칠십사 퍼센트. 십 등 듀얼블레이드 오백삼십사 조. 허수아비들 육백삼십 조. 익스셀엔 실전 딜효율 배율 팔십오 퍼센트. 구 등 아란 오백삼십오 조. 허수아비들 자료 없음. 익스셀엔 실전 딜효율 배율 자료 없음. 팔 등 카인 오백삼십구 조. 허수아비들 육백칠십칠 조. 익스셀엔 실전 딜효율 배율 팔십 퍼센트. 칠 등 엔젤릭 버스터 오백사십 조. 허수아비들 육백오십삼 조. 익스셀엔 실전 딜효율 배율 팔십삼 퍼센트. 육 등 블래스터 오백사십칠 조. 허수아비들 칠백일 조. 익스셀엔 실전 딜효율 배율 칠십팔 퍼센트. 특이사항. 고점 기준 허수아비들 측정자와 익스셀엔 실전딜 측정자가 다름. 허수아비들 측정자가 익스셀엔 실전딜 관련 자료를 보내지 않았음. 익스셀엔 실전딜 측정자의 허수아비들 기록은 육백팔십오 조로 이를 기준으로 익스셀엔 실전 딜효율 배율을 계산해보면 팔십 퍼센트가 나옴. 오 등 윈드브레이커 오백사십구 조. 허수아비들 육백십일 조. 익스셀엔 실전 딜효율 배율 구십 퍼센트.
사 등 아크메이지 썬콜 오백오십삼 조, 허수아비들 육백삼십사 조, 익스세렌 실전 딜효율 배율 팔십칠 퍼센트. 삼 등 신궁 오백육십이 조, 허수아비들 육백칠십이 조, 익스세렌 실전 딜효율 배율 팔십사 퍼센트. 이 등 스트라이커 오백육십칠 조, 허수아비들 육백칠십오 조, 익스세렌 실전 딜효율 배율 팔십사 퍼센트. 일 등 일리움 육백팔십사 조, 허수아비들 칠백사십이 조, 익스세렌 실전 딜효율 배율 구십이 퍼센트. 특이사항. 고점 기준 허수아비들 측정자와 익스세렌 실전딜 측정자가 다름. 익스세렌 실전딜 측정자가 허수아비들 관련 자료를 보내지 않았음. 허수아비 실전딜 측정자의 익스세렌 기록은 육백육십팔 조로 이를 기준으로 익스세렌 실전 딜효율 배율을 계산해보면 구십 퍼센트 구십 점 영이 퍼센트가 나옴. 삼. 카오스 칼로스 일 phase 실전딜 순위 정리. 특이사항. 이번 발표에서는 총 열아홉 직업의 자료밖에 없음. 십구 등 키네시스 사백팔십일 조, 허수아비들 육백이 조, 카오스 칼로스 실전 딜효율 배율 팔십 퍼센트. 십팔 등 나이트워커 오백삼십사 조, 카오스 칼로스 실전 딜효율 배율 팔십 퍼센트. 특이사항. 고점 기준 허수아비들 측정자와 카오스 칼로스 실전딜 측정자가 다름. 허수아비들 측정자가 카오스 칼로스 실전딜 관련 자료를 보내지 않았음. 카오스 칼로스 실전딜 측정자의 허수아비들 기록은 육백오십일 조로 이를 기준으로 카오스 칼로스 실전 딜효율 배율을 계산해보면 팔십이 퍼센트가 나옴. 십칠 등 플레임이자드 오백삼십육 조, 허수아비들 육백육십 조, 카오스 칼로스 실전 딜효율 배율 팔십일 퍼센트. 십육 등 은월 오백삼십팔 조, 허수아비들 육백이십팔 조, 카오스 칼로스 실전 딜효율 배율 팔십육 퍼센트. 특이사항. 고점 기준 허수아비들 측정자와 카오스 칼로스 실전딜 측정자가 다름. 허수아비들 측정자가 카오스 칼로스 실전딜 관련 자료를 보내지 않았음. 카오스 칼로스 실전딜 측정자의 허수아비들 기록은 오백구십팔 조로 이를 기준으로 카오스 칼로스 실전 딜효율 배율을 계산해보면 구십 퍼센트가 나옴. 십오 등 듀얼블레이드 오백사십칠 조, 허수아비들 육백삼십 조, 카오스 칼로스 실전 딜효율 배율 팔십칠 퍼센트. 십사 등 엔젤릭 버스터 오백사십팔 조, 허수아비들 육백오십삼 조, 카오스 칼로스 실전 딜효율 배율 팔십사 퍼센트. 십삼 등 윈드브레이커 오백사십구 조, 허수아비들 육백십일 조, 카오스 칼로스 실전 딜효율 배율 구십 퍼센트.
십이 등 스트라이커 오백오십이 조, 허수아비들 육백칠십오 조, 카오스 칼로스 실전 딜효율 배율 팔십이 퍼센트. 십일 등 패스파인더 오백오십이 조, 허수아비들 육백사십삼 조, 카오스 칼로스 실전 딜효율 배율 팔십오 퍼센트. 십 등 히어로 오백오십칠 조, 허수아비들 육백사십육 조, 카오스 칼로스 실전 딜효율 배율 팔십육 퍼센트. 고점 기준 허수아비들 측정자와 카오스 칼로스 실전딜 측정자가 다름. 허수아비들 측정자가 카오스 칼로스 실전딜 관련 자료를 보내지 않았음. 카오스 칼로스 실전딜 측정자의 허수아비들 기록은 오백구십팔 조로 이를 기준으로 카오스 칼로스 실전 딜효율 배율을 계산해보면 팔십칠 퍼센트가 나옴. 구 등 비숍 오백오십팔 조, 허수아비들 육백삼십사 조, 카오스 칼로스 실전 딜효율 배율 팔십팔 퍼센트. 고점 기준 허수아비들 측정자와 카오스 칼로스 실전딜 측정자가 다름. 허수아비들 측정자가 카오스 칼로스 실전딜 관련 자료를 보내지 않았음. 카오스 칼로스 실전딜 측정자의 허수아비들 기록은 오백구십팔 조로 이를 기준으로 카오스 칼로스 실전 딜효율 배율을 계산해보면 구십삼 퍼센트가 나옴. 팔 등 소울마스터 오백육십팔 조, 허수아비들 자료 없음. 카오스 칼로스 실전 딜효율 배율 자료 없음. 칠 등 아크 오백칠십칠 조, 허수아비들 육백팔십팔 조, 카오스 칼로스 실전 딜효율 배율 팔십사 퍼센트. 육 등 블래스터 오백칠십팔 조, 허수아비들 칠백일 조, 카오스 칼로스 실전 딜효율 배율 팔십이 퍼센트. 고점 기준 허수아비들 측정자와 카오스 칼로스 실전딜 측정자가 다름. 허수아비들 측정자가 카오스 칼로스 실전딜 관련 자료를 보내지 않았음. 카오스 칼로스 실전딜 측정자의 허수아비들 기록은 육백팔십팔 조로 이를 기준으로 카오스 칼로스 실전 딜효율 배율을 계산해보면 팔십사 퍼센트가 나옴. 오 등 배틀메이지 오백팔십 조, 허수아비들 육백칠십육 조, 카오스 칼로스 실전 딜효율 배율 팔십육 퍼센트. 사 등 아크메이지 썬콜 오백팔십육 조, 허수아비들 육백삼십사 조, 카오스 칼로스 실전 딜효율 배율 구십이 퍼센트. 삼 등 카인 오백구십 조, 허수아비들 육백칠십칠 조, 카오스 칼로스 실전 딜효율 배율 팔십칠 퍼센트. 이 등 아크메이지 불독 육백삼십삼 조, 허수아비들 육백육십칠 조, 카오스 칼로스 실전 딜효율 배율 구십오 퍼센트. 일 등 일리움 육백사십칠 조, 허수아비들 칠백사십이 조, 카오스 칼로스 실전 딜효율 배율 팔십칠 퍼센트.